오늘은 10월 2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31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새 언약의 백성. 어떤 남자가 소개로 여인을 만났습니다. 잘 사귀어서 결혼까지 하고 싶은데 문제는 여인의 집이 멀어서 쉽게 만나기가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남자는 한 번도 연애를 해본 적이 없어서 이럴 때 어찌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친구들이 조언해 주었습니다. 하루에 3번 문자를 보내고 한 번은 통화를 해. 친구들의 조언대로 남자는 아침, 점심, 저녁에 문자를 보내고 매일 아침 전화를 했습니다. 여인은 뭔가 투박하지만 성실한 그의 모습에 감동이 되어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문자도 잘 보내고 매일 전화도 잊지 않는 거예요? 잠시 뜸을 들이던 남자가 대답했습니다. 친구들이 그렇게 하라고 해서요. 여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당신을 좋아하니까요. 이런 대답을 더 기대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까? 혹시 이 남자처럼 그저 하라고 하셨으니까 라든지 안 따르면 혼날까봐 지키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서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 중 하나라 할 수 있는 새 언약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고 언약을 맺으시면서 너희가 내 백성이면 이렇게 살아야 한다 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율법을 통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셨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길 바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그냥 하라고 하니까 하거나 벌을 받을까봐 지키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아예 죄악으로 하나님을 떠나 율법을 거역하고 이방신들과 우상들을 섬겨 언약을 깨트려 버리기도 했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또 다른 언약 갱신이 아니라 완전한 용서로 세운 새로운 언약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으로 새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새 언약을 우리의 마음에 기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새 언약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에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신 말씀을 따라 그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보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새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동기는 무엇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새 언약을 맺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주님을 섬기고 따르는 가장 큰 이유가 되게 하옵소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도록 날마다 순간마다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